계열억가 분석 이제 빈칸 다 채운 사람들은 앞으로 넘겨서 거르 이제 거둘게요. 이거. 그리고 그 교과 계열 분석 그거 돼 있는 거는 안 내도 돼요, 저한테. 이거 빈칸 채운 것만 내시면 돼. 중국어, 일본어도 다 썼죠?
야, 우리 밖에 나가자. 날씨 너무 좋다.
오케이. 야, 이거 하트 같지 않아, 진짜?
응?
야, 쌀과자 이거 내가 먹을래.
아, 내가 노래 부르고 당겼, 에, 이거 안 받아. 에,
I know.
음, 이것도 받아야지.
What's in my pencil?
이걸 보여줘야지. 지금 여기 꽂히는 이?
채워야 돼요.
이?
음?
이건 천천히.
음?
다 썼나요? 다 저한테 냈어요, 이거? 이거?
지금 수업 시간인데 이러고 있다.
이건 내야 돼요, 무조건. 음, 이거 안 내면 안 돼.
오늘 조건 치매 신- 신고당해. 신수야,
음.
뭐예요?
하나.
오.
아니네.
오. 오. 응, 깔끔.
자, 이거 계열억가 분석 안 낸 사람 혹시? 아직 못 냈어? 거들어 갈게. 아직 못 냈다. 어, 아래.